무스 들어가서 잡아주죠.
야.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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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나 아무도 안 계속 자.
아씨.
네?
장민이 형, 형이 유일한 희망이야. 들어가서 조져.
그냥 지금 들어가야 돼요.
어, shit.
형, 저기 안에 방패 든 애 있거든?
어디 있는지 알고 들어가.
런런런런런 사이트 안에.
들어가갖고,
방패, 아, 코코볼이야?
얍.
저거 방패, 형, 가까이 가, 가까이 가. 어차피 형 피 많아. 빨리 가까이 가갖고, 후려쳐. 때려, 때려, 때려. 후려 친 다음에, 다리 개 때려. 알지? 뭔 말하는지. 저거,
아, 씨발, 왜 이렇게 이동을 못 하는데?
형 빨리 가. 그냥
어디야, 어디야?
아니,
권총 들어, 권총.
형 어디야? 빨리 가.
Nice!
오!
와, 씨.
빨리.
와, 이동속도 개 느려지네. 아,
이거야, 형. 와, 쟤 잘한다, 근데.
아,
무스 너도 저렇게 하란 말이야.
와, 씨. 저 씨발, 계란 새끼, 씨발.
와. 이걸 이김.
아, 저 계란, 씨.
저거 전기
내가 맨날 코코볼 할 때는 혼자 남거든.
다 쓰면 저렇게 하는구나. 몰랐네. 난 코코볼이 없는 걸 어떡해.
Wow.
예, 역시 갓팀.
가발.
이걸 이겼어.
이걸 역전승을.
아, 폰 2퍼다.
에?
그러니까 내가 그만 좀 보라고 했잖아, 유튜브 좀.
어쩔 쓸모 없잖아.
개소리야.
아, 미안.
어. <laughs>
와, 영찬이 형한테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씨발.
근육 좀 생겼다고
씨발, 미안하다.
지금 너무 설치는 거 같은데 죄송해. 내가 미안해.
그치, 40cm면 나보다 팔뚝도 굵은데.
영찬이,
어.
와, 씨. 뭐야, 팔뚝이 내 허리 둘레네.
와, 40이면은
<laughs>
내 허벅지 수준인데?
아, 허리, 아니, 허리 둘레보다 더한데?
와.
내 허리가 32인데.
내 허벅지가 지금 40 몇인가 그런데.
와,
와, 예?
말벅지.
에?
40 몇이라고요?
못 믿겠지? 진짜더라고.
Holy shit. Holy shit.
역시 철근 50개 들고 공사장을 뛰어다니니까 저런 게 가능한 거야.
What?
영찬이 형 덕분에 오늘도 세계는 평화로운 거라고.
세계가 왜 평화로워?
아씨, 플래시 됐어.
영찬이 형이 있으니까 범죄율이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니야.
What?
다 같이 포 한 혼 합시다.
Fuck you.
응, 아니야.
뭐라는 거야?
포아너 이제 끝났어, 유행.
누가 한우
요새 누가 보아너
나 하나만.
이제 또 포아너 아무도 안 해.
하노?
어디서 더러운 드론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나갈 내가
OpFor has located a bomb.
기분 탓은 아닐 테고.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오, 뭐야, 비질 떡배야?
비질 떡배라고?
자꾸 내 위치가 어디서 발각되지?
어, 떡배야.
야, 관음증 환자 새끼 어딘가 있는데?
10 seconds to insertion.
어디선가 보고 있겠지 뭐.
그럴 때는 딱 멈춘 다음에 주변을 잘 살펴보면 돼.
5 seconds and counting.
형 비켜봐요.
여기서 이걸 볼 만한 곳이
OpFor has located a bomb.
아, 클래식 개느려 진짜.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이쪽 아니면은
링 out the welcome mat.
What the fuck is that?
What the Pakistan? 헤, 여기서 딱 이렇게 보고 있어야지. 뭐야, 거기 뚫린 거야?
여기.
내가 써주지. 빠바바바.
이쪽.
무슨 걱정 마, 내가 봐줄게.
그래.
들어오면 그냥 박살 나는 거야.
이쪽 방패병 새끼 있다.
여기 한 명. 아, 애도 좀 많게.
어? 도깨비잖아? 아닌가?
또꽤 맞아.
그래. 그럼 전화를 언젠간 하겠네? 어, 아니네. 도깨비 죽었네?
화가 있.
써마, 써마. 써마랑 얘 아줌마 있어.
괜찮아, 모구스 들어오면 내가 이겨.
저 뭐야? 얘.
어, 매버릭 있네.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야, 조심해라.
아, 뭐야?
아, 조심하라니까 거기.
야, 방금 왔다.
어? 아씨, 아! 왜 이렇게 왔다?
아니, 구멍이 두 개 있는 줄은 몰랐네 진짜.
저쪽에 하나 기절!
One friendly remaining.
오, 개멋있어.
블리츠 있다.
와, 개섹시해. 밥가 좋아.
여기 몽타. 까비.
매버릭도.
4 remaining.
<laughs> 매버릭 섬광 지가 맞았어.
와, 뭐야. 이걸 이긴다고?
야, 옆에 구멍 있어. 벽에.
엿보기 구멍 있다.
어.
조심해라.
두 개 있다.
그 지금 1번 있는 슬레이트 중간쯤에 있거든.
이쪽에는 안 보여. 나 이쪽으로는 안 보여.
어, 딱 안 보이니까.
이걸 super save를? 한 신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배치웠나?
개같은 놈들아.
해치웠나?
Reloading.
돌아간다. 딴 데로 돌아가는데.
뭐지? 니 뒤쪽 구멍으로 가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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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니 뒤에.
Down to 15 seconds.
제 폭탄 가지고 해체 장비 안 가지고 있지 않나? 어?
Time expires in 10 seconds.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 1대4 미쳤다.
와, 완벽했다.
와, 개멋있었다.
아. 근데 솔직히 아까 블리츠 잡는 게 레전드였다, 진짜.
와, 개레전드 4kill. 와, 레전드.
블리츠 잡는 거는 내가 나지만 놀랐어.
레전드.
예! 또 하나 했구만.
레전드.
한 건 해냄.
개멋있어. 섹시해.
아, 손 떨려.
사인해줘요.
내가 어떻게 또 사람을 죽일 수가 있지?
아,
이럴 수가.
사인해주세요.
What you gonna do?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빠바빠밤 빠빠빠밤 빠빠빠밤 빠빠빠밤
What you gonna do?
빠빠빠밤.
We need to locate a bomb.
블리츠 에반데. 블리츠 차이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아, 네, 수원한테 올려놨는데.
어? 누구 쐈는데?
그러게.
어?
아!
비명이 2층에 쓸린 것 같은데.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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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1월에 놀러 가면은 장마 술 존나 처먹이고
1층이라고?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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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스.
자면은 스타킹 신겨야겠다.
와, 팬티 스타킹으로.
걔들아, 아, 커피색.
10 seconds to insertion.
아허. 아,
오, 저기네.
그거 사진 찍는다 내가.
5 seconds before insertion.
어, castle도 있네?
그렇지.
그럼 castle이랑 또 뭘까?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어우 shit, 이거를?
형, 나는
근데 폭탄을 발견을 못했네.
다른 사람에겐 없는 그 정신력과 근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난 다 뻐길 수 있어, 형.
Holy shit.
아, 왜 자꾸 스피커로 로그인되지?
어? 야, 저기 안 부서져.
아니, 뭐해? 뭐해 죽었대? 에? 뭐야? 아, 밖에 있어?
밖에도 있다고?
어, 밖에 나왔었어.
한 명 기절시키긴 했는데 저쪽.
일단 여기 ping에 닭 있다, 닭.
자, 이쪽에도 있고.
여기 그냥 포기하고 가자.
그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아, 벌써 두 명이나 나가리 된 거는 손해가 큰데.
아깝다 이건.
그냥 싹 털려버려.
왜 보죠? 아씨, 이러면 글라즈 한 이유가 살짝 위험하다.
<laughs>
벌써 안에 있다.
저 가스통을 뽀개면 뭐 뽀개지나? 어, 뭐야?
와,
Nice.
저 새끼 자꾸 밖에 왔다 갔다 거려, 쟤.
이걸 지네.
어디 쪽이지? 어?
아, 저 새끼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제가 다 죽, 제가 다 죽.
이 새끼. 아, 개딸핀데.
기절.
어, 살았다. 안 살았네.
어, 뭐야! 아, 뒤쪽으로 온다. 아, 에반데. 아, 에반데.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와, 이걸 이렇게 오네. 대단한 친구야. 아, 블리츠 권총 꺼내는 속도가 좀만 빨랐으면 다 잡는데.
아, 씨발. 이거.
느리니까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짱나게 열받게.
아.
하, 2층 무기고 여긴 또 프로스트가 빠질 수 없지.
프로스트면 나는
여기가? 미라 할까 말까?
발키리.
한 자리는 괜찮은데 나머지 프로스트 두 개는 좀 애매해, 자리가. 근데 하나는 꽤 괜찮아. 나쁘지 않은 자리야.
그래?
아, 거기 있잖아.
어디?
거기 그 락커 사이에 낑겨있는 창문.
거기?
그래도 거기는 보기가 귀찮으니까 하나 깔아놓으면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오케이. 이거 하나 딱 깔아놓으면은 이제 편안. 딱 깨고 들어올 때 박살 내버리는 거야.
아, 맞다. 아, 그거 샷건으로 안 바꿨어.
저 미라에 기본이 안 돼 있구만. 너
어?
아니, 저번에 주무기를 샷건으로 했더니
반성문.
어? 드론 어디 갔지?
Op 4 has located a bomb.
Shit.
Be ready for assault.
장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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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마.
무고수 너도 왜 무슨 일이야?
Op 4 has located a bomb.
여기 하나만 막아줘봐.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10 seconds remaining.
내가 막을게.
어디가?
알았어.
5 seconds and counting.
아, 막았어.
두 개 막으면 안 돼?
네?
Op 4 has located a bomb.
두 개 막으면 안 돼?
Get ready to engage.
뭐가요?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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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사실. 오케이.
거기 미라 설치할 거예요.
아, 오케이.
미라 미라 미미미치 미라. 무고수 다 두 개 남았는데 어디다 또 설치할 때 있니?
뭐?
어디다 또 설치할 때가.
어?
어!
아, 이거 진짜 나무 판자 이 개새끼 진짜.
구리두락구다.
웹툰 봐야지.
뭐에 죽은 거야?
왜 안 쏴줘, 이 미친놈아!
어떤 아줌마 새끼 알아서.
어이! 밴딧이 쏴줄 줄 알고 잠깐 텀 났었는데 이 미친놈 때문에 뒤질 뻔했네. 심지어 kill은 이 새끼가 먹은 거야?
아!
아니네.
벅 죽이고 나 죽었어. 어!
왜요?
어!
에?
들어왔다.
얘 말 없어요.
야, 짱.
히바나 컷.
나는 나라서.
밖에 여기 있다.
히바나 왜 쟤 벽을 안 뚫고 일로 오냐.
당연하죠. 과몰입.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Last 어디냐?
그니까 과몰입. 이게 나야. 그건 아니고. 이쪽에서 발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나 아니야?
그런가?
이쪽인데? 나 있는데? 뭔가 뭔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밖에 한 명 있다. 핑 쪽에.
아, 까비. 아.
이쪽.
쟤 거의 풀피.
아줌마네. 씨발 아줌마 새끼. 째고 있다.
괜찮아, 이쪽으로 오면 내가 이겨.
아!
Friendlies victorious.
Nice.
다 왔는데.
Hostiles eliminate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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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뭐야?
이거 트로나 이거 닉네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와. 와우, 개 잘하는데.
전에 게임하다 만난 것 같기도 하고.
잘하는데? 친구?
아니야. 아휴.
암살 is my good.
에휴. 뭔가 속사포 같은 거 없나? 막 다다다닥 쏘는 거 막 엄청 빠르게 쏘는 거 없나?
암살.
애신해야지.
속사라고 불러다오.
와, 독사의 전령찬. 아,
난 2판 하고 갑니다.
에?
뭐이 씨발?
안 돼.
에.
누구 마음대로 가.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그래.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그래, 아니라고.
안 돼.
그래, 아니라고.
안 돼.
Drone has found a bomb.
뻥이고 나도 PC방 가야 돼.
왜?
PC방은 왜?
게임하게.
누구랑?
나 친구랑.
친구?
어.
친구.
친구.
<laughs>
내가 없는 친구가 넌 왜 있는 거야?
Advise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형 있잖아, 상혁이 형.
아, 친구비
리전, last 리전, last 리전.
10 seconds.
밀려가지고, 이제,
어, 친구 아니지.
오, 오, 고인물.
지금은 아니야.
5 seconds before insertion.
이걸 굳이 나간다고?
<laughs> 리전 뭐하냐 쟤. <laughs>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와우, 이거는.
누가 아파하는 소리가 났는데?
어, 다행히 소나가 있.
카메라 하나, 카메라 둘.
카베이라 있었거든, 적팀에.
아하.
조심하세요, 님들. 아, 나 폭탄 해제 장비 왜 내가 들고 있냐? 뭔 소리야, 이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뭐야! 왜? 뭐 때문에?
아!
에코가 왜 2층에 있니?
아, 미친 권총! <laughs>
어, 야야.
야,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오케이. 어, nice nice.
<laughs> 야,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와, 카베이라 내꼴났다.
그러니까 바로 떨어져가지고
나도 저러다 죽은 게 한둘이 아닌데.
나를 못 보고 떨어졌나 보네. 이거를 3명 남았네.
무스 오른쪽에 리전.
야, 나 저쪽 가가지고 위에서 쏜다.
잠깐만, 나
내가.
아, 트로나 한국인이었어.
어?
트로나 국뽕 비트를 사용했어.
어.
트로나가 국뽕 비트를 시전했다. 무스 오른쪽에 리전. 아마 저기 화장실 그 방에 리전이 있을 것 같아.
이쪽이 아니었네. 어디 쪽이지, 폭탄이?
뭐야, 트로나는 이미 들어왔는데?
지금 디퓨저 저기 있어서 지키고 있을걸. 어, 어딨냐?
Nice, 트로나. 뭐? 그냥 빠르게 먹고 도망가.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Run, goose, run.
아!
왜 누구 있었어?
에코, 에코.
Shit. 들어가서 설치하고 나와.
에코 죽었어. Last 오른쪽에 있는 레이지안.
리전. 와우.
오!
OpFor
오.
레전드 글라즈.
eliminated.
일신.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글라즈 글라스.
네, 난도.
아,
이게 어떻게 맞은 거지? 오, 마지막 한 방.
글라즈 클라스라니.
왜? 씨발 클라스지 이게 뭐야 그러면.
아, 아 재밌어.
못했냐?
아, 아니야, 아니야, 형.
야 새끼야 만족하지 못해?
아니야, 형.
씨발 새끼야?
아, <laughs> 왜 그래, 형.
이 씨발.
진정하세요.
형, PC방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돼.
어르신 진정하세요.
어?
가기 싫어갖고 지금 화풀이 하는 거 아니야?
왜 스키장?
아 근데 나 11시까지 가기로 해가지고 한 판 더 할 거임. 물론 국수도.
예?
네.
뭐 씨발.
<laughs>
벌써 나갔어.
나갔다고?
롤을 한 판 하시죠, 그냥. 아니, 형
아니야 아니야.
나갔네?
아 국수 나갔어.
아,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